무병장수를 위한 10가지 생활습관 함께 알아봅니다. 1. 배고플 때만 먹는다. 배고프지 않을 땐 몸이 아직 소화 중이라는 신호입니다. 그때 또 먹으면 음식이 부패하고 독소가 생깁니다. 2. 날것의 채소와 과일을 매일 섭취한다. 생야채와 과일에는 섬유질과 엽록소, 그리고 생명의 기운 프라나가 있습니다. 3. 매일 땀을 흘리는 운동을 한다. 땀은 몸의 노폐물을 씻어내고 새로운 공기를 온몸에 채워줍니다. 4. 정기적으로 단식한다. 한 달에 2번. 단식은 내 몸의 휴식입니다. 독소를 비우고 장기를 쉬게 하세요. 5. 몸과 마음을 수행으로 다스린다. 기도, 명상 혹은 조용한 호흡, 영혼이 맑아지면 몸도 건강해집니다. 6. 물을 충분히 마신다. 하루 2리터 이상, 조금씩 자주. 물은 생명의 순환입니다. 7. 신선한 공기를 마신다. 깊은 호흡 한 번으로도 우주의 기운이 몸속에 스며듭니다. 8. 휴식과 이완을 충분히 한다. 일보다 더 중요한 건 쉼입니다. 휴식은 내 몸의 재충전입니다. 9. 다른 사람을 위해 봉사한다. 남을 도울 때 내 마음의 독이 사라집니다. 봉사는 마음의 약입니다. 10. 좋은 사람들과 함께한다. 좋은 에너지는 전염됩니다. 함께 웃고 배우는 사람들과 어울리세요. 건강은 기적이 아니라 습관입니다. 오늘부터 한 가지씩 실천해 보세요. 허리케인동현이방송은 여러분의 건강과 함께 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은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